안녕하세요. 중랑구 시립노인복지관 어르신 여러분. 예, 이 복지관 프로그램에 중랑평생교육티비 프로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진도북놀이라는 작품을 감상해 보셨죠. 예. 근데 어려울 것이다 생각해도 어려울 거는 없습니다. 그냥 운동하는 기분으로 즐기고 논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춤도 아닌 것이요. 장구, 장구처럼 악을 딱따닥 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냥 내가 쉽게 즐기고 놀겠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작하고 얼마 안 됐는데 시간이 벌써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우리 복지관 문이 활짝 열리는 날 이 프로그램을 개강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건강관리 잘하시고, 예, 아프신 분 없이 한 분도 낙오자 없이 중랑구 복지관이 문이 열렸을 때 다 함께 즐겁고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진도북놀이 마지막 수업이 될 것입니다. 다시 또 기회가 주어진다면 보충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예, V자에서부터 투스텝까지 가겠습니다. 하나, 아, 둘, 욱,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덩, 구당, 덩, 구당, 덩, 구당, 덩, 따라라라, 덩, 따라라. 여기까지가 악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투스텝부터 요 과정까지는 장구박을 아시는 분들은 참 쉽게 따라오시는데 장구박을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는 이 큰, 큰 데가 다입니다. 그러면 구는 이 작은 데, 그러면 다그다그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물 흘러가듯이 그냥 가락을 감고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two step부터 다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뚜 들어가는 게 나옵니다. 갑니다. 덩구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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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다라라라 덩 쭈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되면은 덩을 치고 나서 툭 이 대 두 개를 앞으로 세워서 떨어뜨리고 나서 어느 쪽으로 돌아가느냐? 왼쪽으로 먼저 돌아갑니다. 왼쪽으로 뒤로 돌아가기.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할 때 마지막에 오른발이 앞으로 와서 넷, 넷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덩을 칩니다. 하나, 다시 X가 만들어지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넷. 그러면 그 앞으로 돌아가기. 하나, 아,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돌기! 따다당, 따다당, 시선! 크게! 따, 따, 엉쿵, 웅, 땅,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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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여기까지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끝맺음을 할 때 돌고 다 끝나고 나서 굿거리 한 장단을 옆으로 갔다가 원위치로 오고 다시 왼쪽으로 갔다가 원위치로 옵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뚱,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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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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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 등당, 등당입니다. 등당, 등당. 그죠? 그리고 등다당 땅, 등다당 땅, 등다당 땅, 등다당 땅 이렇게 입을 가지고 가시면은 따라가시기가 쉬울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얘가 큰 채가 계속 놀고 있을 때 만약에 이 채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밉죠? 그러니까 얘 악을 치고 있을 때 왼손은 이 너선을 가지고 예쁘게 왔다 갔다 합니다. 보세요. 네, 이게 마지막입니다. 네, 요 앞전에 보여드렸던 거와 여기까지 굿거리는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건데요. 어르신들 다음에 만난 시간까지 우리 한번 기다려 봅시다. 복지관 문이 활짝 열렸으면 좋겠는데 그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무리하죠. 그러니까 우리 복지관 이 중랑평생교육티비 프로그램에 부지런히 들어가셔서 좋은 프로가 많습니다. 어르신들 집에서 무료하실 때마다 한번 들어가서 이 복지관 프로그램하고 함께 즐기면서 시간 한번 보내보십시오. 무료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에 복지관 문이 활짝 열릴 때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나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